한번 썰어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전통요리연구가 박효순입니다. 가족들과 이렇게 놀러 가는 것들을 많이들 하더라고요. 그 뭐 캠핑도 아빠랑 뭐 가기도 하고 또 뭐 요즘에 바닷가도 가기도 하고 산으로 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쉽게 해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요리가 뭐가 있을까 한번 찾아봤더니 오징어가 있더라고요. 오징어는 뭐 호불호도 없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어 국민의 그러한 어 음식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오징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야외에서나 또 실내에서 뭔가 간편하게 해먹을 수, 해먹을 게 없을까 할 때 할 수 있는 음식입니다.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고 한번 저의, 저의 방법도 한번 배워보세요. 자, 우선 오징어를 깨끗이 손질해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오징어는 타우린 성분이 아주 많고 또 피로 회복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. 여러분 많이 드시, 드시는 것이 또 건강을 지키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오징어를 알맞게 썰은 다음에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좋아하시는 스타일로 좀 썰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 동글동글하게 한번 썰어 볼게요. 또 너무 이렇게 굵게 쓰지는 마세요. 밥도 비벼 먹고 밥에도 얹어 먹고 또 이렇게 다져서 먹으려면 좀 가는 게 더 간도 잘 배고 더 맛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오징어가 이렇게 잘 잡히지를 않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징어 값이 좀 많이 비싼데 글쎄 올 여름에는 어, 어떤지 모르겠어요. 저도 아직 바닷가도 못 가봤거든요. 또 하나는 동글동글 쓸고 하나는 좀 길게 쓸어 볼까요? 저는 오징어를 반을 가른 다음에 한번 길게 쓸어 볼까요? 반을 가르고 또 요것도 잘잘하게 좀 썰어 주겠습니다. 오징어는 어, 이 분 드시면 다치시니까 이 분 좀 빼내고 다리만 손질해서 이렇게 해주세요. 우선 음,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오징어에서는 물이 많이 나옵니다. 어, 그러니까 어, 굳이 물을 좀 넣을 필요 없고요. 이렇게 어, 양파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넣어서 어, 단맛도 좀 주고, 우선 고추장을 한 술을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. 아, 고추장을 좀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를 또 넣어서, 저는 오늘 포도씨유를 좀 준비했습니다. 포도씨유를 좀 한 술 돌려서 좀 준비해 주시고요. 같이 넣어주세요. 마늘도 좀 넣어주시고요. 마늘은 한 숟갈을 넣습니다. 그리고 간이 덜 됐을 경우에는 여러분 소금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물이 이제 서서히 나오고 있어요.
불은 중불에서 좀 해주시고요. 또 이제 마지막에 파를 좀 집어넣을 건데, 음, 파는 이렇게 줄기와 잎을 해서, 그 다음에 청양고추는 저는 하나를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의 입맛에 따라서 뭐 한 두세 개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매콤하게 드실 때는 또 이렇게 매운 거를 좀 집어넣으시고요. 그리고 그냥 밥 위에다가 쓱쓱쓱쓱 비벼 드시면 됩니다. 음. 어, 너무 물이 바짝 졸으면은, 어, 조금 물을 좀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저 조금만 넣겠습니다. 오징어 짜글이니까 밥을 좀 얹어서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물을 좀 붓습니다. 오징어가 아주 맛있게 지금 끓어나오고 있습니다. 우선 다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오징어 불 끄기 전에, 오징어는 금방 익기 때문에 많이 안 익히셔도 됩니다. 우선 또 우리가 썰어놓은 파도 좀 넣어주시고요. 파를 아주 듬뿍 넣어주세요. 야외에서는 파가 아주 향기가 있어서 듬뿍 넣어두시면 아주 맛있습니다. 그리고 참기름 한 술 정도 좀 넣어주시고요. 음, 참기름 한 술 넣어주시고요. 또 마지막에 또 통깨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면 맛있는 짜글이가 됩니다. 자, 일단 불을 꺼주시고요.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통깨를 넣으시고요. 그리고 나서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올리고당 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이렇게 맛있게 오징어 짜글이가 다 됐습니다. 자, 그럼 불을 끄겠습니다. 이렇게 오징어 짜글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하얀 밥 위에 또 잡곡밥 위에 이렇게 얹어서 쓱쓱쓱쓱 비벼 먹고, 뭐 옆에 또 상추 있으시면 상추 좀 집어넣으면은 어, 오징어 덮밥이 되겠지요. 무더운 여름날 여러분 그 피로에 좋은 타우린 성분이 가득한 오징어 짜글이 드시고 건강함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